<gasps> 요거는 영능으로 바퀴하고 요거 사면은 되죠? 개꿀인데? 아, 이렇게 잘 뜬 진화장? 이거 우승 못하면 말이 안 됩니다. 이제 말이 안 될 예정. 잠깐만, 히페리온 주크박스 살모사네? 놀다 가지 마. 왜 간다는 거야. 저글링 바퀴, 저글링 여왕. 나쁘지 않다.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군단이 살아난다.
오, 야스! 너무 맛있어. 뭐?
군단이 살아난다.
자, 바퀴 저글링, 바퀴 히드라, 맹독충 수호군주. 아, 맹독, 여왕 타락귀, 바퀴 히드라. 음.
변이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는 발견하러 갑시다. 쫙쫙 쫙쫙쫙 쫙쫙쫙. 저글링 맹독충, 저글링 울트라, 저글링 바퀴. 에휴, 바퀴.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오케이.
군단이 자라난다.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up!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저글링 뮤탈 정해. 저글링 괴멸충. 아, 괴멸충 해야지.
변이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잠들아. 오.
군단이 자라난다.
음. 여왕 없나? 다음에 칠, 구, 업하고 영능이긴 한데. 유정해도 괜찮은데 괴멸충도 있어야 되거든요, 사실. 괴멸충은 또 얘가 또 어? 얘도 변환을 해가지고 변신을 해.
군단이 자라난다.
그래서 괴멸충은 있어야 돼. 그리고 괴멸충이 좀 더 투력 많이 느니까. 돈 주고 진화?
군단이 자라난다.
저글링 히드라.
유전자 변형 업그레이드 완료. 변이됨.
아이씨. 이게 아니야?
군단이 자라난다.
과감히 버린다. 가시지옥? 나약한 저그나 쓰는 것. 무려 가시지옥을 버리는 행태.
군단이 자라난다.
야, 나간 애가 아니네? 응. 아니, 불멸자 왜 이렇게 많아?
아, 오가리 거가리 언제 떠요?
군단이 자라난다.
바퀴 여왕.
변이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가라. 허! 군단 여왕. 군단 여왕. 군단 여왕 떴는데. 아, 일단은 다음에 배치를 해야 될 듯. 오! 타락기 감염충. 바퀴 뮤탈.
변이 완료.
변이 완료. 헤이 헤이.
광물 충분치 않음.
아, 위치 진짜 개반해. 일단 너 옷 가져가야겠다. 부화장에 적. 이러면 앞에 남죠. 뒤에 남으면 이 저군단 울트라까지 고치 들어가서 함.
군단이 자라난다.
여긴 또 왜 적은데. 아, 부화장 버릴까 그냥? 부화장까지 쓰기에는 자리가 없다.
아이오닉의 자리가 있어야 돼.
군단이 살아난다.
히드라 타락귀.
유전자 변형됨. 군단 업그레이드 변이됨 완료.
개반.
군단이 살아난다.
비상! 됐어. 이건 적자 생존이야. 아, 이거 자리가 없네. 항공관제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 정해도 안 되고. 고치에 악령이나 넣어야겠다.
군단이 살아난다.
아이, 뭐야, 재무장이네? 망한 분열기 의무관이구만. 안돼, 재무장 체력이 너무 많아.
군단이 살아난다.
타락귀 울라리. 바퀴 감염충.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사이오닉 앞힘 하나 짓고요. 어.
와우.
음. 집어 집어. 여기다 업을 주고 그랬나? 사이오닉 변신! 얼마 늘어나냐? 히드라 열셋, 바퀴 여섯. 생각보다 많이 안 늘어나네.
군단이 살아난다.
어우씨. <clears throat> 아니, 내 항공관제까지. 큰일 났다. 다행히 재무장에는 업은 없네요. 아이나 오야디나. 오케이. <clears throat> 나머지가 잡아주면 돼. 여긴 뭐야? 변신. 저그.
군단이 자라난다.
히드라 저글링.
변이 완료.
변이 완료. 음. 이야, 잠깐만. 그럼 저그 군단을 버려야 되나?
군단이 자라난다.
Oh no! 이게 뭐야? 그새 찾았어? 아이, 난리 났네. 여기서 죽여야 나중에 편해지는데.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해치웠나 되냐? 해치웠나 안 될 것 같은데. 해치웠나? 킹 치웠나? 야, 스킬 쓰면 안 돼. 아, 해치웠다. 잘 가고. 또 무자. 또 어떡해.
군단이 자라난다.
유전자 변형됨.
히드라 불알이.
군단 변이됨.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재무장. <laughs> 재무장. 죽여줘, 재무장. 네가 얘를 죽이면 나랑 영혼의 한타 할 수 있다. 응, 안 돼. 그냥 노답이네. 파멸자가 다 하네, 다 해. 되니?
살려다오. 어, 황금이다. 타락귀 뮤탈리스크, 뮤탈히드라, 저글링 타락귀, 타락귀 바퀴, 여왕 거대괴수.
변이 완료.
음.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음. 감염충이 나왔으려나? 대황자가. 여기서 거대괴수 황금이 돼야 저거를 어떻게든 잡을 수 있어. 중포가 없어.
군단이 자라난다.
변이 완료.
감염충? 살상이 지금 의미가 없죠? 응. 아, 에반데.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아, 이거는, 이건 안 되겠다. 이거 분노 수호자가, 씨. 분노 수호자가 너무 많다.
다양한 종류의 꼴뚜기를 맛봐보세요. 그건 안 돼. 꼴뚜기가 너무 많습니다. 아휴, 재무장. 근데 꼴뚜기 어떻게 키웠지? 지금 보니까 그게 없네요.
군단이 자라난다.
그래, 더 많은 가시지옥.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아, 정말. 에헤이. 방법이 없다. 뭐야, 심감 안 팔았었네? 감염충 열세 마리나 있는데. 오? 역시 애시지옥. 가시와 더 많은 거개가 있다면 지지 않습니다. 아, 악몽이 이걸 캐리. 또 잡아버렸다. 재무장을. 음, 아, 아, 아. 또 잡아버렸어. <coughs> 오케이, 지지.